아, 계속해서 세 번째 베스트 커플을 화면으로 만나보실까요?
나한테 오랜만에. 볼래?
저 방금 그쪽한테 반한 것 같아요.
노랫소리에 내 마음은 아이처럼
앵두나무 꽃말이 뭔 줄 알아?
나랑 추억의 바다로 뛰어가고.
오직 한 사람.
네, 세 번째 커플은 연애 발견의 문정혁 씨, 정유미 씨입니다.
네, 현실적이고 솔직하게 그려진 연애담의 두 주인공. 와, 오늘도 정말 잘 어울리시는데요. 제가 개인적으로 이 드라마를 정말 재밌게 봤어요.
아, 네.
보셨어요?
방금 문정혁 씨의 에스코트를 정유미 씨께서 거절하셨습니다.
아, 네.
네.
<laughs>
네, 정말 사랑스러운 커플이네요. 네, 계속해서 네 번째 베스트 커플 수상자입니다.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희도 옆에 커플처럼 오랜만에 다시 재회한 커플인데요. 칠 년 만에 만나요. 네, 칠 년 만에 다시 만나서 연기를 했는데 그때는 저희가 커플상을 받았었나요? 네, <laughs> 이제 두 번째 연기에서 이렇게 어, 커플상 받게 돼서 어, 너무 기쁘고 어, 무엇보다도 우리 정유미 씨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정유미입니다. <laughs> 저도 오빠랑 오랜만에 어, 작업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많이 든든했고 많이 고마웠어요. 음, 강태의 한여름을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네. 네? <laughs> 웃지 마요.
마무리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드립니다.
네, 그럼 이번엔 문정혁, 정유미 커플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
키스하고 싶으면 해도 돼.
복잡한 너와 나 사이 오 지금 우리는 사랑일까.
키스해도 되니?
아, 뭐 어떡해. 물어보지 말고 하시라고.
네, 어, 굉장히 아름다운 신들이 많네요. 어, 정유미 씨, 문정혁 씨랑 성준 씨 중에서 누구와의 키스가 더 좋았나요?
네.
적혀 있는 거예요. 작가님이 시키신 거예요. 네. 어떠세요?
대답 못할 것 같아요.
끝인가요?
그럼 둘 다 좋은 걸로.
죄송합니다.
네.
예.
네, 둘 다 좋았습니다.
아, 둘 다 좋은 걸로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네. 그러면 문정혁 씨는 정유미 씨랑 이번 드라마를 통해 두 번째 호흡을 맞추신 걸로 아는데 이번에 어떠셨어요?
네.
좋았죠?
아, 네네.
<laughs> 어, 처음에도 굉장히 좋았었는데 어, 아무래도 두 번째 만나다 보니까 조금 더 편했었고 연기할 때도 그렇고 쉴 때도 조금 더 장난도 치고 재밌게 지낼 수 있어서 즐거운 작업, 작업이었습니다. <laughs> 네, 즐거웠습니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